안녕하세요. U-VIBER 서포터즈 문지입니다. 드디어 저희 컨텐츠 코리아랩 서포터즈 활동도 마지막을 앞두게 되었네요. 저희 이번 영상 주제는 울산 컨텐츠 코리아 랩이었는데 이제까지는 너무 제 얘기만 많이 했었던 것 같아서 이번에는 저희를 도와주셨던 직원분들께 직접 찾아가서 감사 인사도 드리고 살짝 소감에 대해서도 물어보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찾아가기 전에 미리 선물을 조금 준비했습니다. 네, 바로 선물 배달하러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어, 안전을 위해서 이제 촬영은 끝. 제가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이걸 들고 입장을 해보려고 해요. 양이 많네요.
사무실에 사람이 많이 있어서 옆에 있는 카페로 자리를 좀 이동을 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드디어 저희 U-VIBER 서포터즈 담당자님이신 김예은 담당자님을 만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렇게 조금 어색하실 수 있는 자리인데 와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네. 음. 아, 네네.
제가 되게 갑작스럽게 요청드렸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갑자기 시간을 내주셨는데 일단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아, 네네네. 제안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언제든지 네, 도와드려야죠. <laughs>
네, 제가 이렇게 인터뷰를 해보려 하는 이유가 제가 이때까지는 제 얘기만 했었다면 이번에는 진행해주신 담당자님들 이야기도 한번 들어보고 싶어서 진행을 하게 되었거든요.
음, 네네.
그래서 오늘은 저희 담당자님을 인터뷰하는 시간으로 마지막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할까요? 진행할 때 혹시 기대했던 부분들이 있었을까요?
아, 네네. 당연히 이제 기대했던 부분들이 있고, 아무래도 이제 기대했던 거는 서포터즈 분들의 콘텐츠를 제일 기대를 했어요. 뭐, 고퀄리티의 콘텐츠를 기대했다기보다는 이제 앞전과 일기와는 운영 방식이 완전 달라졌기 때문에, 어, 이분들은 또 어떻게 콘텐츠를 수행을 하실까에 대한 그런 기대가 컸고, 어, 아무래도 일기 같은 경우에는 울산콘텐츠코리아랩 관련 주제로만 운영이 됐었던 부분인데, 이번에는 조금 더 도전적이고 트렌드한 이런 주제로 운영을 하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기대감이 충분히 있었고, 일단은 결과적으로는 기대 이상이었던 것 같아요.
음, 아, 정말요?
네, 네, 정말.
<laughs> 다행입니다. 저는 사실 처음 해보는 거라서 영상을 되게 걱정 많이 됐었거든요.
그쵸. 음, 네네네.
아, 이렇게 좋아해 주셨다니까 하신 것 같아요.
맞아요.
아, 그러면 혹시 선생님이 직접 서포터즈 운영할 때 따로 준비한 건 있었을까요?
네. 네. 음. 어, 우선은 시스템 구축하는 사전 준비를 조금 했었어요.
어,
뭐 일단 서포터즈 분들이 과제를 수행하는 것부터 제출하고 업로드하는 이 과정이 조금은 재밌고 간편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그 시스템을 구축하는 데 준비를 했었고, 뭐 예를 들어서 어, 이런 키워드 재밌을까?
맞아요, 맞아요.
이런 선정하는 데 있어서도 하상민 전임님이랑 계속 얘기를 나누고 계속 얘기를 나누고 이제 뭐 제출하는 과정도 어떻게 해야 좀 간편할까라고 고민을 해서 아, 구글 폼이면 좀 archiving도 되고 이분들이 이제 제출하는 것도 간편하고 해서 좋지 않을까?
어.
이런 생각 때문에 약간 그런 과정 과정들을 좀 고민을 했고 그 부분들을 좀, 음, 간편하게 해서 서포터즈 분들이 좀 활동하는 데만 집중할 수 있도록. 네.
자, 세 번째 질문. 서포터즈 운영할 때 되게 당황스럽거나 재밌는 일화 같은 거 있었을까요?
음, 일단은 제가 뭐 매일 서포터즈 분들이랑 함께하는 입장이다 보니까 조금 서포터즈 분들의 이름이나 이런 게 좀 많이 눈에 띄어요. 예를 들어서 뭐 울산 콘텐츠 코리아 랩에서 진행하는 탑 프로그램에 참여했거나 수상하는 경우에 제가 이렇게 이름을 보게 되면 진짜 뿌듯하고 뭔가 내 진짜 가까운 지인이 이렇게 막 수상하고 이렇게 막 상 받은 것처럼 제가 기분 좋고 막 이런 경험도 있었고, 그다음에 한날은 그 이은서 서포터즈님이 그 블로그 활동명이 이응이거든요.
네.
근데 이제 길을 가다가 이응이라는 가게를 본 거예요. 가게를 발견해서 그 보자마자 은서님이 생각이 나서 사진을 찍어서 이제 나중에 보내드렸거든요.
아,
약간 그렇게 일상 속에서 그냥 서포터즈 분들이, 분들 이름이 보이면은 좀 한 번 더 눈길이 가고 약간 저 혼자서 내적 친밀감이 좀 많이 쌓인 것 같아요.
아. 아, 맞아요.
네.
되게 그런 거 좋아하신다 하셨잖아요.
어, 네네네.
이엔에프피, 엠비티아이 이런 것도 되게 관심 많으시고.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이렇게 보면서 되게 친밀해지셨구나. <laughs> 네.
진짜 저, 전 되게 다들 친한 느낌인데, 이제 내적 친밀감이어가지고.
아, 저도 근데 되게 그랬어요. 맨날 실수하고, 맨날 틀린 건 이제 고쳐주세요.
음.
연락 오시니까.
아, 네네네.
그냥, 아, 또 틀렸다. 제발 지연아, 제발 이러면서.
아, 다들 근데 놓칠 수 있는 부분이어가지고, 네.
맨날 맨날 그랬죠. 우리 이제 울산 컨텐츠 코리아랩 주제를 보면은 되게 환경 문제도 많이 다뤘고, 문화라던가 우리 주변에서 또 간-, 많이 소홀해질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도 많은 주제가 있었던 것 같거든요.
음. 네네네. 네.
그래서 저희 U-VIBER가 앞으로 어떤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게 있을까요, 혹시?
음, 음, 제가 감히 말씀드리긴 좀 어렵지만은, 어, 일단은 U-VIBER 분들이 진짜 모두 다 도전적이고 좀 대단하다고 느끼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이제 아까 전에 말씀했던 것처럼 본업과 병행하면서 일단은 한 달에 네 개의 포스팅과 두 개의 영상물을 만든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진짜 쉽지 않은 일이었을 텐데 책임감 가지고 끝까지 해주셔서 진짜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이제 서포터즈 활동을 발판 삼아서 취미로든 뭐 취업, 취업으로 나가든 이제 콘텐츠 창작 활동을 계속 해주셨으면 하는 게 제 개인적인 이제 바램이고요.
바람이고, 이제 서포터즈를 지원했던 것처럼 서포, 콘텐츠 산업뿐만 아니라 뭐 다양한 분야에서 도전을 해서 좀 다채로운 경험들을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게 이제 또 두 번째 바람입니다.
음.
네네네.
근데 하면서 되게 느끼는 게 많았어요. 뭔가 쓰면서도 아, 이때까지 내가 생각 못했던 부분?
음, 네.
특히 이번 마지막 그 갓생 플랜 쓰면서 좀, 어, 많이 되돌아볼 수 있었어요.
어, 네네네. 아, 네.
어, 어차피 그렇게 계획적이진 않았어가지고 막 계획을 늘어놓진 않았지만 내년에 나의 이제 목표?
네. 음, 음,
이런 것들? 앞으로 어떻게 살았으면 좋겠다 이런 걸 좀 쓰는데, 어, 지금처럼 좀 도전도 많이 하고 뭔가 시도를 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정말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이번 서포터즈 하면서도 좀 안 해봤던 분야에 대해서 도전을 해봤던 거라서 좀 자신도 많이 생긴 것 같아요.
음, 음, 네네. 아, 자, 저, 저 역시도 진짜 되돌아본 것 같아요. 이제 정말 많은 자극이 됐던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직접적으로 이 과제를 수행하는 입장은 아니지만은 확인하는 과정에서도 진짜 너무 많은 영향을, 긍정적인 영향을 받아서 아, 뭔가 나도 이분들처럼 열심히 살고 싶다 이런 마음을 좀 먹었던 것 같아요. 네.
아, 진짜요? 다음 삼 기 서포터즈 한번 도전을 하시는 것도 아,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아, 제가 서포터즈가 될 수, 되어 있을 수도 있어요. 네. 네, 진짜.
제가 구독할게요.
<laughs> 진짜 진심입니다.
아, 정말.
네.
아, 그러면 마지막으로 서포터즈들에게 하고 싶은 말 있으시면 여기 보고 해주셔야 됩니다.
네. 네. <laughs> 이걸 보면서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뭐 U-VIBER가 울산의 유랑, 그다음에 누군가의 흥을 생활 속에서 이끌어내고 그다음에 표현해주고 확산해주는 사람이라는 그 바이버의 합성어, 합쳐, 합쳐진 이름인 거잖아요. 근데 제가 지연님께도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과제를 확인하면서 너무 재밌었어요. 너무 재밌어가지고 아, 나도 서포터즈로 참여해보고 싶다라고 마음이 들 정도로 그런 긍정적인 영향을 주셨고 저의 좀 자극을, 자극을 많이 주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제 과제물을 수행하시면서, 수행하시면서 어 이제 울산의 콘텐츠 코리아 랩이랑 그다음 콘텐츠를 많이 다른 많은 분들한테 널리 알린 진짜 참된 U-VIBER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제 서포터즈 활동은 이것으로 좀 마무리가 되지만 계속해서 여러분만의 콘텐츠를 통해서 누군가의 흥을 이끌어내고 확산하기 하시기를 바라면서 여러분들의 창작 활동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창업 활동까지 울산 콘텐츠 코리아 랩과 끈질긴 인연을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삼 개월 동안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이상으로 저희 김예은 담당자님 인터뷰였습니다. 앞으로 저희 정말 끈질기고 독한 인연으로 자주자주 뵀으면 좋겠어요.
네네네. 네, 전 진짜 길 가다가도 서포터즈 분들 뵈면 제가 먼저 인사드릴 것 같아요.
<laughs>
<laughs> 너무 반가워요.
어, 진짜 꼭 인사해 주셔야 돼요.
네, 저 기억하셔야 돼요.
약속했어요. <laughs> 어, 제가 저희 담당자님들 드리려고 선물을 따로 준비했었잖아요. 이것도 이제 바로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어, 사고 났어.
어, 지금 열어보셔도 괜찮아요.
아, 언박싱 한번 해볼까요?
언박싱 한번 해볼까요? 잠깐, 그럼 이거를 한번 내려봅시다.
어. 지연님께서 주신 선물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앵글이 이상해.
어, 촬영 일자가 십일월 십일일 빼빼로 데이인데요. 센스 있게 빼빼로를 준비해 주셨습니다. <laughs> 여기 조그마한 카드도 함께 주셨고요. 카드는 제가 나중에 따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누드 빼빼로.
이거 맞나요?
<laughs>
이거 아몬드 빼빼로.
이건 뭐예요? 이거 뭐예요?
이게 이제 그거였는데
어, 이거 아까 제가 말한 거다. 음, 맞죠?
한번 까주세요. 제가 이거 포장을 할 줄 잘 몰라가지고.
아, 너무 정성스럽게 했는데요? 헐, 센스. 빼빼로 데이라고 해서 빼빼로만 주는 게 아니라 사탕과 젤리와 그리고 이 지연님 제로 웨이스트 편에 나왔다고 맞죠?
네, 제가 만들었습니다.
아, 너무 크리스마스 느낌인데요?
이쁘죠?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지금 바로 써야겠어요.
이거 어른 있을 때 쓰면 좋고 냄비 받침으로도 잘 쓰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너무 예뻐요. 진짜.
마음에 들어하셨으면 좋겠어요.
아, 진짜 탐났거든요. 영상 보면서 우와, 저 괜찮다 이러면서.
아, 저희 멘토님 탐난다 하셨어가지고 따로 구매도 했습니다.
아, 진짜. 감사해요. 너무 잘 쓰겠습니다.
예쁘게 쓰세요.
감사합니다.
저희 멘토님은 이때까지 온라인으로만 뵀었는데요. 제가 알기론 해단식에 참가하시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어, 직접 꼭 뵙고 싶었었지만 제가 이렇게 또 뵐 수가 없게 돼버려서 이렇게나마 마음을 또 준비를 했습니다. 저희 멘토님께서 이번 주제만큼은 꼭 어떤 주제로 진행을 할지 상담을 해달라 하셨는데 제가 이걸 서프라이즈가 하고 싶어서 또 상담을 못 드리게 됐네요. 그래도 이해해 주실 거죠? <laughs> 저희 U-VIBER 서포터즈 활동 짧다면 짧은 시간이었지만 굉장히 많은 활동들을 했었거든요. 저도 이때까지 글만 써봤다가 처음으로 영상에도 도전을 하게 되었는데 생각보다 재미있는 요소도 많았고 앞으로도 이런 식으로 발전해보고 싶다라는 생각도 많이 들었던 계기였어요. 음, 제가 앞으로 계속 유튜버로 활동을 할지는 모르겠지만 이번에 배웠던 좋은 경험들 잘 기억하고 있다가 또 어디선가 좋은 기회로 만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그동안 서포터즈 문지연 반겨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